안녕하세요. 문석중 세무사입니다. 아, 오늘 이 시간에는요, 어, 가장 많은 질문을 받고 가장 많이 궁금해하는 아, 그런 내용 중에 하나가 어떻게 해서 세금이 면책이 되느냐, 그 절차, 그 과정에 대해서 아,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아, 이 세금 면책이라는 분야가 아직까지 일반인들이 생소하거나 또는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다 보니까 아, 이것이 혹시 아, 세무공무원과 어떤 뒷거래를 통해 가지고 처리한다, 내지는 아, 국세청 전산망에 들어가서 전산을 조작해가지고 혹시 면책이 이루는 것이 아니냐라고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안 그렇습니다. 아, 만약에 그 세무공무원하고 뒷거래를 통해 가지고 만약에 면책이 된다고 가정한다면, 아, 저희 입장에서 전국에 있는 세무공무원들하고 다 상대를 해야 되는데 그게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고요. 아, 그리고 혹시라도 뭐 전산 조작에 의해 가지고 만약에 세금 면책이 된다, 그럼 저희가 그 국세청 전산망을 해킹을 해야 된다는 얘기인데 그거는 현실적으로 도저히 불가능한, 그리고 아, 저희가 그만한 능력도 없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그런 생각을 가-, 아, 하고 계시거나 또는 그런 얘기를 주변에 하는 사람이 있다면 아, 절대로 믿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세금 면책이라는 것은 합법적인 절차에 의해서 처리된다, 이렇게 먼저 생각을 하시고 그 과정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금 면책이라고 하는 것은요, 아, 처리되는 과정이 크게 아, 세무서에서 처리되는 경우가 하나가 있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아, 법원에 의해서 처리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세무서에서 처리되는 경우가 한 구십팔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정도 되고, 예외적으로 한 일 퍼센트 내지 이 퍼센트가 아, 법원의 결정을 통해서 면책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아, 세금 면책이라는 것은 그 크게, 어, 절차로 따지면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직권 시정에 의해서 처리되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아, 세무서, 어, 납세자 보호위원회에다 고충을 청구해서 처리하는 방법이 있고, 그리고 세 번째로는 국민권익위에다 고충을 청구해서, 아, 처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차이점은 뭐냐? 일단은 직권시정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면책이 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요건 중에 하나가 충족이 돼야 되는데, 그 내용이 뭐냐면 위법성과 부당성이라는 말로 표현하는데, 이때 위법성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세법의 규정이 나와 있는 그 법을 어기고서 세무공무원이 세금을 부과하거나 또는 압류와 같은 그런 징수 절차를 밟았을 때, 그것이 잘못된 것이 확연히 만약에 발견이 됐다면 이것을 우리 위법하다는 말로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위법한 것이 만약에 발견이 됐다고 하면은 이것은 다른 절차가 따로 필요 없습니다. 그런 내용들을 정리를 해서 담당자에게 요거 요건 잘못됐으니까 고쳐주세요 라고 직권으로 시정하기를 요청을 합니다. 그러면 담당자가 그것을 확인해보고 납세자의 주장이 만약 맞다 라고 하면 바로 처리를 해줍니다. 그래서 직권 시정을 요청하는 경우에는 아, 현격하게 위법성이 입증이 되는 경우 처리 기간은 뭐 그렇게 많이 오래 걸리진 않습니다. 아마 일주일 내외로 아마 처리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아, 두 번째는 아, 고충처리위원회를 통해서 결정되는 경우, 이것이 거의 대부분이라고 일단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고충처리위원회라고 하는 것은 아, 조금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아, 위법성은 법을 어긴 것이고 그 다음에 부당성이 별도로 존재하는 경우입니다. 이 부당성이라는 것은 아, 한마디로 말해서 형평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A하고 B가 있었을 때 A는 적용을 했는데 왜 B는 처리를 안 해주느냐. 자, 이렇게 놓고 보면 아, B의 입장에서는 형평성에 어긋나기 때문에 이런 경우 아, 본인도 인정을 해달라 라고 주장을 하는 건데, 이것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일반적으로 납세자에게 받아들이는 세무 관행이다 라는 말로도 표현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아, 부당한 경우에 대해서는 아, 담당자가 직권으로 처리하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왜 그러냐면 어떤 사람은 이것이 부당하다고 느낄 수 있는 반면에 다른 어떤 사람은 부당하지 않다라고 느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객관적인 제삼자의 어떤 결정에 따라가 처리하는 것이 보다 합리적이라고 판단이 되는 경우입니다. 그런 경우는 아, 세무서에 있는 납세자 보호위원회에서 이 부분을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그 결정에 따라서 이제 처리가 되는데, 근데 납세자 보호위원회는 주기적으로 매월 어, 일정한 날에 그것이 열리는 것이 아니라 비정기적으로 열립니다. 그래서 비정기적으로 열리는 그 위원회에서 결정에 따라 처리가 되는데, 자, 이런 경우는 위법성도 있지만 부당성이 존재할 때, 즉 형평성이 저해를 받았을 때, 이때는 납세자 보호위원회에다 아, 고충을 청구해서 그것이 인용이 되게 되면 아, 세금은 면책이 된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요. 그래서 요거는 보통 이제, 어, 한, 한 달 정도 보시면 될 겁니다. 한 달에서 한 달 보름 정도. 그리고 만약에 직권시정도 안 되고, 그리고 아, 세무서에 있는 납세자 보호위원회에서 고충 청구 대상에 에, 해당하지 않거나 또는 거기서 인용 결정을 받지 못했다고 한다면 상급기관인 아, 국민권익위원회에다가 아, 고충을 청구해서 인용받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이때 중요한 것은 국민권익위원회의 결정사항은 권고사항입니다. 권고사항이기 때문에 행정적인 구속력이 없는 건 사실입니다. 아, 그렇지만 일선 세무서에서는 아, 상급기관이라 할 수 있는 국민권익위원회의 그런 권고사항을 존중해서 대부분 인용을 하는데, 설사 아, 인용이 되지 않는다면 아, 이것은 다른 방법을 통해서 다시 한번 권리구제를 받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는 있겠지만, 어찌됐든지 간에 아, 많은 비율이 아, 인용이 되기 때문에 국민권익위원회를 통해서 아, 세금을 면책받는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권익위원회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아, 일이 굉장히 많이 이제 폭주를 하다 보니까 처리 기간이 아, 상당히 지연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어, 어느 정도의 기간이 소요된다라고 단정은 드릴 수는 없지만 보통 한 이, 삼 개월 정도 기간이 소요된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법원의 결정을 통해서 아, 세금이 면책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건 상당히 예외적인 경우입니다. 왜냐하면은 아, 세금 부과와 또는 징수와 관련해서 정상적인 쟁송 절차를 밟기 위해서는 아, 세법에 규정되어 있는 불복 절차를 밟아야 됩니다. 그런데 그 불복 절차 기간이 아, 지나간 다음에 행정소송은 아, 청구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결국 이런 경우에 면책을 받기 위해서 청구할 수 있는 건 민사소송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민사소송을 통해 가지고 뭐 채무 부존재라든지 자, 이런 취지로 아, 청구를 해서 거기서 인용을 받게 되면 아, 세금이 면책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자, 정리를 하자면 세금 면책을 하는 절차 또는 방법은 세무 공무원과의 어떤 뒷거래 또는 전산 조작 등과 같은 부정적인 방법을 통해서 세금 면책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합법적인 방법을 통해서 세금 면책은 되는 것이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방법을 통하느냐? 자, 명백하게 위법성이 존재하는 경우에는 직권시정을 통해서 아, 세금 면책이 되는 것이고, 두 번째로 위법성과 부당성이 공존하거나 또는 부당성만 있었을 때는 세무서에 있는 납세자보호위원회에다 고충을 청구해서 처리를 하고, 여기서 만약 인용이 되지 않는다면 국민권익위원회의 고충을 통해서 아, 처리를 할 수가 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예외적이지만 아, 민사소송을 통해서 어, 세금이 면책이 될 수도 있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세금 면책에 대한 아, 방법 또는 절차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아, 이렇게 면책이 됐던 세금이 다시 부활할 수 있느냐, 자, 이런 문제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